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요. 부족하지만 격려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은 제가 어떤 외과의사인지 조금이라도 소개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외과의사입니다. 주변 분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왜 외과를 선택했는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뭔가 큰 사명감을 가지고 선택한 건 아닙니다. 일단 성격상 뭔가 움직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왠지 수술을 하는 외과 쪽이 나한테 맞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외과 계열 중에서도 일반외과가 가장 멋있게 보였는데, 다양한 응급상황에서 환자의 생명을 직접 다루고 수술로 사람의 생명을 구한다는 그런 부분들이 멋있어 보여서 일반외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일반외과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레지던트 때는 수술도 참여하고 병동에서 환자도 케어하면서 외과 전반에 대해 트레이닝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일반외과가 다루는 영역이 워낙 넓고 다양하다 보니까 막상 일반외과 전문의 자격증을 따더라도 제대로 수술하려면 추가로 트레이닝이 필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외과 간담췌 파트에서 펠로우를 이 년간 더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간담췌는 간은 말 그대로 간이고, 담은 담낭과 담도, 췌는 췌장으로 간암, 담도암, 췌장암 같은 암부터 담낭결석이나 담낭염 같은 양상질환을 수술하는데, 간담췌 파트는 아무래도 큰 수술이 많아서 중환자도 많고 수술 시간도 예니곱 시간씩 걸리는 수술이 많다 보니까 일반외과 안에서도 간담췌는 나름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파트입니다. 당시에는 말 그대로 하루 종일 수술방 안에서 보내기도 하고 응급수술도 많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잠도 잘 못 자고, 솔직히 외과 레지던트 때보다 더 힘들었던 기간이었는데, 워낙 힘들었던 만큼 개인적으로는 제가 외과 의사로서의 자존감과 자부심을 가지게 된 기간이었고, 간담췌 외과가 제 주 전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를 따고 제가 가장 오래 근무했던 병원은 지금은 탈장수술로 유명해진 서울의 기쁨병원인데요. 기쁨병원이 원래는 항문외과 전문병원으로 워낙 유명한 병원이었고, 원장님이 항문외과 쪽에서는 일가를 이루신 분이라 저도 기쁨병원에 근무하면서 치질이나 치루, 항문농양 같은 항문수술도 많이 하게 되고 항문외과 분야를 정통으로 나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기쁨병원에는 치질 같은 항문외과 환자도 많았지만 당시에 탈장 환자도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탈장 수술도 많이 하게 되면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수술 스킬도 늘고 수술도 안정적으로 하게 되고 재발도 거의 없고, 지금은 인공막을 사용하지 않는 무인공막 수술을 하고 있는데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한 분 한 분 수술하면서 이제는 탈장 전문이라고 할 만한 경험을 갖추지 않았나 자부하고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외과의사로서 수술 경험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십 년 정도 쌓이고 현재는 항문외과 탈장수술 전문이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있는데, 제가 왜 외과의사가 되고 외과의사로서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